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압둘라 좌지라입니다. 저분 내 사진 찍었어. 저분 내 사진 찍고 갔어 지금. 얘들아, 형 이름은 압둘라 좌지라야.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오픈 도어. 고마워요. 아, 잠깐 기다려요. 고마워요.
어디 나라 오셔서요?
야, 그 사우디
사우디?
아라비아, 콜롬비아, 호이 호이. 야, 근데 이게, 야, 너무 쪽팔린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았어. 에스컬레이터 타겠습니다. 야, 이거 항마력 엄청 딸리는데? 쓸어서 솔선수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촬영할 때는 약간 현타 오는 것 같아요.
왜 이러고 살아요?
제가 언젠가는 이 압둘라 자지라 그 사우디 아라비아 콜롬비아 그 컨텐츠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진지하게 한번 풀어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그 압구정 시골쥐라는 유튜버로 4년을 활동을 했고, 이제 약간의 컨셉을 바꿔서 압구정시골쥐 컨셉의 자동차 유튜버도 하지만 뭔가 재미를 주는 순수한 바보 같은 캐릭터로 자동차나 아니면 자동차를 이용한 컨텐츠로 이렇게 드라마 형식으로 좀 풀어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탄생했던 것이 우연치 않게 압둘라 좌지라라는 캐릭터였고, 그 캐릭터가 분장을 하고 나니까 저랑 찰떡인 거예요. 그렇게 시작이 된 캐릭터입니다. 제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으로 명예도 좀 있다라고 생각하고, 금전적으로도 어느 정도 좀 풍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인성적으로도 좀 그래도 착하게 살아왔다라고 <laughs> 주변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30 몇 년의 세월을 살았었는데, 이 캐릭터를 하기 전까지 굉장히 좀 고민이 많았죠. 내가 왜? 아, 내가 굳이 이렇게 바보가 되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언제나 제 마음속의 답변은 단 하나였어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나 같은 사람이 많이 내려놓고 조금 내려놓고를 떠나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 같은 캐릭터가 좀 망가지는 것이 가장 올바른 본보기의 모습이다라고 생각해서 탄생한 게 압둘라 좌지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자꾸 밑에를 쳐다보니까 이 압둘라 지읒 아 발음이 진짜 아는데요, 좌지라입니다. 좌지라. 예, 유튜브 정지 먹어요. 압둘라 좌지라입니다.
아, 돈 자랑하는 캐릭터 아니에요?
이게 지금 모든 게 갖춰진 압둘라 좌지라의 컨텐츠를 봤을 때는 모든 바탕들이 그럴 수 있어요. 제가 굉장히 많은 슈퍼카들을 소유를 하고 있고, 하던 일에서도 은퇴를 해서 이제 유튜브에 재미를 붙여서 정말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던 그런 단계에서 보여지는 모습들은 압둘라 좌지라에 한해서는 분명히 그런 모습이 보일 수 있어요. 얼마 전부터 제 컨텐츠를 본 사람들은 제가 그냥 사우디아라비아 그 복장하고 왕족 복장하고 뭐 만수르 컨셉으로 돈 많은 척 오지게 하면서 사람들 까내리고 뭐 그런 그딴 컨텐츠를 하겠지. 제가 그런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제가 4년 전부터 압구정 시골쥐라는 유튜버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번 그 페라리 한 대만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고, 내가 왜 슈퍼카를 타면서 슈퍼카 유튜버를 선택하지 않고 압구정 시골쥐의 약간 빙구 같은 컨셉으로 시작을 했느냐. 저는 슈퍼카를 타면은 맨날 그 신라호텔에 망고빙수 먹으러 가고, 뭐 호텔에 가고 막 스테이크 썰러 가고, 호텔 뷔페 진짜 비싼 데 가서 막 먹고 붕붕거리면서 슈퍼카들만 막 드라이빙 다니고 이런 영상을 보면서, 야, 이상하다. 나 같은 경우에는 평생을 이 차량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비록 카 푸어라는 소리를 듣지만 페라리라는 슈퍼카를 타서 내가 나름대로 만족하고 있는 카 라이프를 하고 있는데, 돈을 열심히 벌어서 정말 어떻게 해서든 그 카 라이프를 이어나가고 싶은, 차를 정말 사랑하고 자동차 문화를 발전시키고 싶은 나 같은 사람들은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살지 않는데, 슈퍼카를 타는 사람들이 전부 다 막 그렇게 소비 생활을 이끌어 나가고 과소비를 하고 붕붕거리면서 차 자랑을 하고 배기음을 크게 내면서 시선을 끌고 그거에 따라서 우월감을 느끼고 이러는 것들에 대한 유튜버들한테 반감을 느껴서 시작했던 게 압구정 시골쥐라는 캐릭터였어요. 그래서 슈퍼카나 자동차들을 이용한 빙구 같은 컨셉트로 재미난 이야기들을 찍어내기 시작했고, 그 캐릭터가 정말 다른 차들을 위해서, 사고 싶은 마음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벌고 매일매일 일만 하고, 그래서 그 차들을 얻고 그 차들을 자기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즐기는 이런 공간을 만듦으로써 압둘라 좌지라라는 캐릭터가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압둘라 좌지라는 표면적으로 보면 사우디 왕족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고, 사우디 왕족이긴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왕자로 왕권 다툼에 약간 회의감을 느껴서 한국이라는 나라로 넘어와서 한국에 대한 문화나 자동차에 관련된 것들, 한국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사우디 왕자의 시선으로 보는 이야기를 풀어나가려고 이 캐릭터가 탄생을 했었고, 저는 진짜 돈 자랑을 하려고 그랬으면 유튜브 안 하죠. 당장 람보르기니 홍대 거리 끌고 나가가지고 붕붕대면서 클럽이나 가고, 뭐 제가 못 가니까 클럽이나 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미안합니다. 네. 갈 수 있죠, 클럽에 가고. 뭐 맨날 저도 지인들하고 호텔이나 다니고 뭐 그러면서 비싼 음식 먹고 요런 거 인스타나 하면서 그렇게 살아도 충분히 자랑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거든요. 굳이 내가 내 현재의 위치에서, 현재의 내 나이에서 나를 깎아내리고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복장을 해가지고 컨텐츠를 찍는다는 게 자랑하려는 마음으로 이것이 실행되는 거는 결코 아니에요, 진짜로. 압구정시골쥐는 슈퍼카 한 대, 그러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고, 4년 동안 압구정시골쥐가 열심히 벌어서 모아놓은 이 공간의 바운더리를 왕족의 신분인 압둘라 좌지라가 다른 차원에서 물려받아서 진행하는 컨텐츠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약간의 풍자의 느낌이 있는 게, 우리나라 사람 혹은 일반 계급사회에 묶여있지 않은 그러한 평범한 사람들이 슈퍼카를 타고 자랑을 하면은 아, 이 새끼 자랑하는 거야 라고 비춰질 수 있겠지만, 사우디 왕족이잖아요. 막 수백 조를 가지고 있는 그 사우디 왕족의 또 왕권 다툼의 순위까지 들어가 있던 왕자가 한국에 와서 이런 라이프를 즐기고 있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실 거잖아요. 소박하네. 그래서 약간 그런 재미와 웃음 코드를 넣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절대 제가 자랑하려고 이런 캐릭터를 만든 건 아닙니다. 컨텐츠를 지금껏 다 봐오시면 알겠지만 뭔가를 자랑하거나 과시하거나 이런 컨텐츠가 아니라, 돈이 많고 풍족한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족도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허술해? 어? 이런 느낌을 주는, 저를 망가뜨려서 시트콤적인 느낌을 너무너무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절대 제가 원하는 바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꼈다면 진심으로 제가 대가리 받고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아야, 아야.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은?
재채기, 아니 재채기 아니고요. <laughs> 앞으로의 계획을 거창하게 말씀을 드리면 다들 지루해서 뒤로 가기를 누르실 거니까 짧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벌써 한 세 문장이 넘었네. <laughs> 압구정 시골쥐라는 캐릭터는 압구정 시골쥐 나름대로 재미난 컨텐츠를 할 거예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족인 압둘라 좌지라는 압둘라 좌지라의 형태로 재미난 컨텐츠를 할 겁니다. 다만 왜 한 가지 캐릭터만 하면 안 되냐, 왜 두 가지 캐릭터를 하느냐, 거기에 대한 이유는 완전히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압구정시골쥐 같은 경우에는 바라보는 관점이 따로 있고, 압둘라 좌지라 같은 경우에는 왕족이기 때문에 바라보는 관점이 완벽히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캐릭터를 재미나게 적절하게 이용을 하면서 실제 캐릭터인 압구정 시골쥐와 약간 상위 버전인 다른 나라에서 평행 이론으로 다르게 태어난 왕족의 압둘라 좌지라의 캐릭터는 동시에 다르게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뭔가 보는 재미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압구정 시골쥐는 그냥 현실에 부딪힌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캐릭터라면, 압둘라 좌지라 같은 경우에는 왕족이기 때문에 굉장히 순수하고 때로는 한국 문화에 대해서 모르고 한국의 음식이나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사우디 왕자만의 시선으로 순수하게 정말 그것을 리뷰하고 재밌게 풀어나갈 수 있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캐릭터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가족이 있고 저도 지금껏 살아오면서 쌓아온 30 몇 년간의 명예와 명성과 그리고 제 인성들, 그리고 <laughs> 그동안 열심히 일해서 모아온 부도 있는 정말 정말 어떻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족할 게 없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도 받고 있고 존경도 받고 있고 부도 어느 정도 누렸기 때문에 정말 거리낄 게 없는 사람인데, 제가 저를 망가뜨리면서까지 이런 캐릭터를 하고 유튜브를 계속 하는 것이 결코 저를 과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주고, 요즘같이 웃을 것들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망가지고 그러면 너무너무 좋은 취지가 되고 동기부여도 되고 재미남도 되고 그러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진행하는 캐릭터니까 너무 오해하지 마시고 재미가 없더라도 계속 봐주시고, 다나카도 몇 년 걸렸지? 다나카 캐릭터도 흥하는 데까지 몇 년 걸렸다라고 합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성공할 수 있는 요소 중에 한 가지를 꼽자면 포기하지 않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정말 재미난 컨텐츠 많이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